11장 27절에서 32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3페이지 창세기 11장 27에서 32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제가 먼저 봉독합니다. 데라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데라는 아브람과 나홀과 하란을 낳고 하란은 롯을 낳았으며, 아브람과 나홀이 장가들었으니 아브람의 아내의 이름은 사래며 나홀의 아내의 이름은 밀가니 하란의 딸이요 하란은 밀가의 아버지며 또 이스가의 아버지더라. 데라가 그 아들 아브람과 하란의 아들인 그의 손자 롯과 그의 며느리 아브람의 아내 사래를 데리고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더니 하란에 이르러 거기 거루하였으며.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도 하루를 한 주를 시작하는 첫날 새벽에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심령이 새로워지고 우리의 삶에 힘을 얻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우리 따뜻하게 입고 새벽에 나오시고 또 새벽에 추운 날씨에 얼어있는 곳이 곳곳 있습니다. 안전하게 거니시면서 우리가 새벽에 나오는 이 자리가 우리가 흔들리지 않도록 끝까지 지키시기 바랍니다. 오늘 주신 본문으로 인생의 길목에서 실패를 경험할 때라는 제목으로 은혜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에 대해서 참 많이 알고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아버지 데라에 대해서는 우리가 설교를 하는 경우는 저도 처음인 것 같습니다. 데라에 대해서 오늘 그의 족보를 다루고 있습니다. 주일날 11장 전반부에 바벨탑 사건, 바벨탑의 사건으로 인해서 언어가 혼잡해지는 이 심판을 겪고 나서 그 셈의 족보를 말하고 그 이후에 지금 데라의 족보를 이어서 가고 있습니다. 데라는 노아의 10대 손입니다. 노아의 그 신앙을 이어받아야 될 데라였지만 여호수아서 24장 2절을 보면 그에게 신앙은 알고 있고 또 들어서 알고 있지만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못한 안타까운 그 신앙의 문화의 유산은 남아있을지 모르지만 신앙적인 모습은 남아있을지 모르지만 다른 신을 섬겼으나 라고 되어 있습니다.
데라의 가정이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를 부르시어 하나님이 그 믿음의 대열에 올려주시고 그의 가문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있게 하십니다. 데라의 아들 아브라함을 통해서 그 자손을 이어가게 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을 보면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를 떠난 것이 아니라 데라가 갈대아 우르를 떠났음을 알 수 있습니다. 데라는 갈대아 우르에서 하란이라는 곳으로 떠나 그곳에 정착하게 됩니다. 우리도 살다 보면 가끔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삶의 자리, 이 환경을 훌쩍 떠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남들 보기 민망하거나 때로는 내 삶의 이 자리가 마치 내 인생에 있어서 실패한 것 같아 다시금 내 인생을 리셋하고 싶을 때, 다시금 컴퓨터라면 버튼을 길게 누르고 다시 껐다 킬 수 있다면, 내 인생을 다시 시작할 수 있다면 그 시작할 수 있는 그곳으로, 그런 환경으로 훌쩍 떠나고 싶은 게 사실입니다. 오늘 데라도 그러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왜 데라가 하란으로 갔는가? 아니, 처음에는 그는 가나안으로 가려 하였습니다. 가나안 땅으로 가려 하였지만 하란에 머물게 되었습니다. 그가 떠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우리가 신학자들에 의해서 그 역사적인 배경을 보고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갈대아 우르, 그 유프라테스 강, 티그리스 강이 있었던 가나안에서 보면 동쪽으로 여겨지는 늘 문명의 그 제국이 있었던 그 자리가 갈대아 우르입니다. 번영했고 문명이 있었던 정말 화려했던 도시이죠. 아모리 사람들이 우르 지역에서 문명을 발전시켰습니다. 그런데 동북쪽에 엘람 민족들이 쳐들어와서 정치적인 혼란이 있었어요. 엘람은 이 우르 지역과 문화도 다르고 언어도 다르고 충돌이 있을 수밖에 없고 같이 살아가기에 참 힘든 상황 속에서 정치적인 이유로 그는 떠나려 했습니다. 거기에 오늘 본문을 보면 어찌 보면 데라가 숨기고 싶었던 많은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신학자들에 의해서 이 데라의 가정사를 이렇게 신학자들은 얘기합니다. 27절을 보면 그 아들 아브라함, 나홀, 하란이 있습니다. 첫째, 둘째, 셋째에 그 아들이 있는데 유독 막내 아들의 그 아들을, 다시 말해 데라의 손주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란은 일찍 아들을 낳은 것 같습니다. 막내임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과 둘째 나홀의 그 아내는 소개되어 있지만 하란의 그 막내 아들의 아내는 소개되어 있지 않고 덜커덩 아들만 소개되어 있습니다.
아내를 소개할 수 없을 사연이 있었겠죠. 하란은 그 데라의 막내 아들 하란은 그 하란의 아들인 자신의 손주를 키워야 되는, 어찌 보면 덜커덩 손주를 얻게 된, 남들이 그 사연을 다 알지 못하지만 그 손주를 낳게 됩니다. 그리고 29절에 보면 하란은 밀가와 이스가라는 두 딸도 있습니다. 아내 소개 없이 장가든 것 없이 얻게 된 이 손주들을 어찌 보면 떠맡게 된 이 하란. 하란은 이러한 노아의 10대 손임을 그리고 신앙의 그 가문을 잇고 있다라고 하지만 그의 가문은 남들에게 드러내기 참 부끄러운 모습이 있었습니다. 거기에 28절을 보면 하란은 그 아비 데라보다 먼저 고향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죽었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미워도 막내고 정말 애착이 있는 그 막내가 먼저 세상을 떠납니다. 자녀를 먼저 떠나보내는 부모의 심정은 그 자녀를 땅에 묻는 것이 아니라 가슴에 묻는다고 하죠. 그 아픔이, 슬픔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그 슬픔이 커도 남들 볼까, 남들이 어떻게 할까, 또한 눈치가 보이는 그러한 상황, 신앙의 가정이지만 숨기고 싶은 것이 참 많습니다. 거기에 30절을 보면 사래는 임신하지 못함으로 자식이 없었더라. 첫째 아들인 아브라함의 아내는 임신하지 못했습니다. 당시에 그 가문의 대를 이어야 될 맏며느리가 자녀가 없다. 당시에 자녀가 없다는 것은 그의 집을 지킬 만한 힘이 되어주는 그러한 군사력과 같은, 또 자신의 경제를 책임져야 될 아들이 없다는 것은 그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이웃으로 하여금 당시 문화 속에서는 수치스러운 것이었습니다. 참 자랑할 만한 또 명예로울 만한 아무것도 없는 그에게는 그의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서 훌쩍 떠나고 싶은, 자신이 살고 있는 지역을 떠나야만 되는 상황에 온 것입니다. 정치적인 이유로 개인적인 이유로 떠난 이 데라의 모습, 오늘 우리도 이 데라처럼 사회적인 정황과 개인적인 상황 속에서 아픔을 겪고 도망가듯 삶을 정리하고 움직일 때가 있습니다. 아니, 움직이고 싶지만 또 움직이지 못하는 또 다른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 아니면 지금 이 자리가 도망치듯 자신의 과거를 숨기고 살고 있는 삶의 자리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인생의 길목에서 얼마든지 실패할 수 있고 그 실패를 경험하여 우리의 삶을 다시 시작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이 데라는 아들을 데리고 손주들을 데리고 그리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 했지만 그는 갈대아 우르에서 가나안으로 가기 전 하란에서 머물고 그곳에서 죽게 됩니다. 마지막 32절을 보면, 31절을 보면 데라가 그 아들 아브라함과 하란의 아들인 그의 손자 롯과 그의 며느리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를 데리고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더니 하란에 이르러 거기 거류하였으며, 우르를 떠나서 가나안으로 가려고 했는데 중간에 하란에서 머물고, 이 하란은 막내 아들 이름이 아니라 이름과 동일한 지역 이름입니다. 그 지역에서 머물고 데라는 205세가 되어 그곳에서 죽었더라라고 그의 인생의 마침표를 찍고 있습니다. 데라가 하란에서 정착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그가 가나안으로 가고자 했을 때에 그의 아픈 현실, 숨기고 싶은 과거, 인생의 문제를 끌어안고 도망치듯 가고 싶었던 그 상황 속에서 중간에 자신이 가고 싶은 데까지 가지 못하고 중간에서 머물고 끝납니다. 그 가고 싶었던 곳은 다시 그의 아들인 아브라함이 창세기 12장 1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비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아브라함에게 다시금 하나님이 부르시며 그 소명과 함께 가나안으로 가게 하십니다. 데라가 하란에서 머물게 된 이유는 그는 가던 길에 그 중간에 어찌 보면 자신이 현실적인 문제가 해결됐습니다. 자신이 불편했던 그리고 숨기고 싶었던 그 하란으로 북쪽으로 올라가 보니 이제는 자신을 아는 사람도 없고 자신의 과거를 묻는 사람도 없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엘람에 의해서 정치적인 혼란스러움에 영향이 미치지 않는 지역이었고 가나안까지 가지 않았지만 오히려 그곳에서는 유프라테스 강의 상류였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풍요로움을 누릴 수 있었습니다. 다시 말해 한마디로 현실적인 문제가 해결되었기 때문에 그는 그 아픔 속에서 하나님이 주셨던 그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했던 마음을 내려놓고 현실적인 문제가 해결되는 그 자리에서 머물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우리의 아픔과 우리의 어려움 속에서 주님을 찾고 주님을 찾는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의 인생의 문제가, 우리의 인생의 아픔이 해결되는 그 자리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내려놓고 그 자리에서 안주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언제 주님을 만났습니까? 언제 주님을 찾고 언제 주님의 부르심을 발견하였습니까?
우리의 인생의 어려움이 우여곡절이 있을 때에 힘겨움 속에서 주님을 더 가까이 만나고 주님께 부르짖고 주님 앞에 부름받은 소명, 그 소명의 자리에서 구체적인 사명을 받은 이들도 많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부르심을 내려놓는 순간은 너무나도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우리의 문제가 해결되는 그 자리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소명마저도 내려놓을 때가 참 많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늘 아픔이 아픔으로 끝나지 않고 슬픔이 슬픔으로 끝나지 않고 하나님의 역사는, 신앙의 역사는 늘 우리의 아픔과 슬픔과 인생의 어려움과 고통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는 그때 하나님이 불러주신 그 부르심을 잊지 않고 흔들림 없이 끝까지 나아가야 합니다. 때로는 우리의 몫이 있고 우린 다음 세대가 해야 될 몫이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인생의 문제가 해결되어서 그것으로 안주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인생의 문제 속에서 우리를 불러주신 그 하나님의 부르심을 붙들고 끝까지 신앙의 길을 걸을 수 있는, 남들이 보여지는 시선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아픔 속에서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부르심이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하고 끝까지 신앙의 길을 걷게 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데라의 가정의 아픔이었지만 갈라디아서 3장 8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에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많은 이방인들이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하려고 그를 먼저 부르셨다라고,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었다고 분명히 말합니다. 창세기 15장 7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 땅을 네게 주어 소유를 삼게 하려고 너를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니라. 아멘. 갈대아 우르에서는 데라의 가정이 나왔고 데라가 소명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갈대아 우르에서부터 불렀다고. 아브라함은 갈대아 우르에서 소명받지 않았습니다. 그의 아버지를 따라갔을 뿐입니다. 하지만 그 모든 상황, 현실적인 상황이 우리는 우리가 현실적인 문제로 우리가 우여곡절 끝에 여기까지 왔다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그 모든 상황을 아시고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고 계심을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는 대목입니다.
우리가 어떠한 삶의 자리에서 어떠한 우여곡절 끝에 이 자리에 이 시간 말씀을 듣고 있는지 모르지만 이 자리까지 인도하신 분은 하나님이시요, 우리의 인생의 문제를 두고 우리를 사용하시고자 하는 분도 하나님이시요, 다만 우리가 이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발견했다면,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다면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그 인생의 길을 다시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뜻을 이뤄들은 오늘 하루가 그 믿음의 한 걸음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우리의 삶을 다 알 수 없고 때로는 우리의 인생에서 우리의 인생이 실패한 것 같아 모든 것을 내려놓고 싶고 인생을 다시 시작하고 싶고 그 자리를 훌떡 떠나고 싶은 마음도 있지만 하나님, 그때마다 모든 상황을 이끌고 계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게 하시고 우리의 아픔 속에서도 우리를 부르고 계시는 현실의 역사가 아니라 신앙의 역사를 바라볼 수 있는 눈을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신뢰하며 끝까지 주님의 길을 걷는 주의 백성 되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주시고 부르심 가운데 사명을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